대표님, 아, 요즘 저희 매장에 오셔가지고 고객님들이 어, 배달용 전기자전거 찾으시는 분 꽤 많더라고요.
음. 그치? 이제 연말이니까 수요가 많지.
그래서 그런 배달용 전기자전거 중에서 추천하실 만한 게 있는지 한번.
배달용 전기자전거 하나 있지. 요즘 이런 추운 겨울, 오늘 영하 십 도잖아. 이럴 때는 무조건 이거 타야 돼. 이유는 배터리 방식 때문에. 보면 일로 와봐. 여기처럼 뒤에서 빼는 방식 있지. 이런 거. 요 방식은 배터리가 노출돼서 감쌀 수가 없어. 감쌀 수가 없고, 여기도 한번 감싸고 나면 빠지잖아. 못 빼. 그러면 매번 감쌌다가 놓고 해야 되고, 얘도 감싸지를 못해. 그럼 뭐 해야 되나? 이거지. 바로 이거. 일로 와보면 얘는 배터리가 이 안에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빡빡 이렇게 감싸주면 돼. 보통 손님들한테 이야기를 해서 이걸 잘라. 이 상태로 이걸 감싸. 천이나 이런 걸 감싸듯이 감싸준 다음에 배터리 옆으로 해서 빼면, 배터리 뺄 때도 이렇게 빼면 되잖아. 빠지기, 감싼 다음에 빠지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지. 겨울철에 배달하시는 분은 무조건 배터리가 본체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이거를 선택을 해야 돼. 그래야 효율이 나와. 추워지면은 배터리 효율이 극저하되거든. 그래서 무조건 배터리를 보호하고 감싸줄 수 있는 제품, 요런 바디 형태에 있는 제품을 써라 라고 하는 게 메리트. 음. 뭐 볼트몬스터 제품들은 대부분 이런 형식이고 다른 제품들도 있는데, 바디에 여기 라인에 감싸줄 수 있는 이런 제품으로 쓰면 돼. 아, 잠깐만. 우리 이거 있잖아, 수건. 보통은 이렇게 안에 보온재 하나 넣고 핫팩 하나 낀 다음에 이렇게 해서 보관해주면 최고. 무조건. 그래야 오래 탈 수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가 없더라도 얘가 제원상 백 킬로미터인데 한 칠십 킬로미터까지 탈 수 있어. 무조건 배터리는 예! 이걸로 사세요. 겨울철 배달하시는 분 꼭 필수! 얘로 사야 됩니다. 오케이.